대한민국의 오랜 역사를 이어온 이 땅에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지요. 문화유산은 우리 삶의 뿌리, 창의성의 원천, 인류의 자산이에요. 우리 함께 문화유산을 알고 찾고 가꾸어 나가요.
문화유산의 원래 모습과 가치를 온전하게 지키며 역사, 문화, 환경과 자연유산을 보호한다. 문화유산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도록 국민지역 공동체 정부는 그 보존과 가치 구현에 힘을 모은다. 문화유산을 누구나 일상에서 배우고 즐기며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한다. 문화유산이 과학기술, 예술, 관광과 어우러져 미래 자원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한다. 문화유산의 인류 보편적 가치가 실현되도록 국제사회와 협력한다.
대한민국의 오랜 역사를 이어온 이 땅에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지요. 문화유산은 삶의 뿌리고요, 창의성의 원천이고요, 인류의 자산이에요. 우리 함께 문화유산을 알고 찾고 가꾸어 나가요.